요리는 참 매력적이다. 좋은 재료를 골라 잘 조합하고 시간과 정성을 들여야 완성되는 과정. 투자도 다르지 않다. 좋은 종목과 투자 전략, 적절한 타이밍이 더해지면 맛있는 재테크를 완성할 수 있으니까. 오늘의 메뉴는 미국 감성 물씬 나는 브리스킷 수제버거다. 육즙 가득한 브리스킷에 신선한 채소, 거기에 완벽한 밸런스를 만들어주는 소스까지. 이 버거, 미국 S&P 500 ETF랑 꽤 닮았다. 뭐가 닮았냐고? 일단 재료부터 손질하면서 얘기해볼까? 좋은 요리는 재료가 생명이다. 브리스킷 고기는 마블링을 잘 살펴봐야 한다. 지방층이 적당히 있어야 고기가 더 부드럽고 맛도 더 살아난다. 채소도 신선해야지. 양상추는 아삭하고 토마토는 탱탱해야 한다. 피클은 그냥 상온에 있던 거 써도 괜찮다. 이렇게 기본 재료만 잘 챙겨도 반은 끝난 거다. 이제 이 좋은 재료들을 잘 손질하면 된다. ETF도 맛있게 조리되기 위해서는 재료가 중요하다. S&P 500 ETF는 미국을 대표하는 상위 500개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다. 미국 상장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이 모두 모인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핫한 기업들로 꽉 차 있는 거다. 미국 경제를 대표하는 최상급 재료들이 정성껏 조합되어 있으니 이건 이미 성공한 버거 느낌. 그러니까 S&P 500 ETF 투자는 미국이라는 시장 자체를 한 접시에 담아내는 셈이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미국 증시 전체에 투자하고 싶다면 S&P 500을 추종하는 ETF가 적격이다. 브리스킷은 지방이 적어서 잘못하면 뻑뻑해지기 십상이다. 급하게 굽다간 육즙이 빠지고 질겨지기만 한다. 그래서 익히는데 최소 8시간, 아니 12시간까지도 걸린다. 버거의 맛은 시즈닝과 소스에서 완성된다. 소금, 허브, 향신료를 더한 rub은 깊은 풍미를 끌어내고 소스는 모든 재료를 하나로 묶어준다. S&P 500 ETF도 딱 이렇다. 장시간 훈연하는 브리스킷처럼 장기 투자가 어울린다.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자본시장으로 애플, 테슬라, 구글 같은 혁신적인 기업들도 많다. 미국 시장은 끊임없이 새로운 기업들이 등장해 시장 전체를 더 크게, 더 강하게 만들어간다. 이런 성장이 가능한 나라는 미국이 거의 유일하다. 그리고 이런 미국 시장의 성장을 고스란히 담아낸 게 바로 S&P 500 지수다. 브리스킷은 저온에서 천천히 육즙을 가두며 익히다 보면 고기가 부드러워지고 결마다 육즙이 고이는 완벽한 패티가 완성된다. S&P 500 지수는 꾸준히 성장하고 회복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끈다. 최근 2년 동안 20% 이상씩 올랐고 지난 60년간 평균 연 수익률이 10%나 된다.
닷컴 버블, 금융위기, 코로나 위기를 다 겪었는데도 결국엔 꾸준히 우상향했다. 워렌 버핏도 말했지. 미국이 망하지 않는 한 S&P 500에 투자하는 건 안전한 베팅이다. 솔직히 이렇게 꾸준하게 오랜 기간 동안 매년 10% 이상 오른 이만한 투자처가 또 있을까? 아무 데서나 못 찾는다. 결국 S&P 500 ETF에 투자한다는 건 미국이라는 거대한 시장과 함께 시간을 익히고 미래를 담아내는 맛있는 투자를 만드는 셈이다. 아, 배고픈데 냄새만 맡고 있어야 하다니. 이건 고문이다. 빨리 다른 재료를 손질하러 가보자. 패티는 버거의 중심을 잡아주는 메인 재료이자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풍미를 결정한다. S&P 500 ETF에도 맛의 중심이 되는 핵심 종목들이 있다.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주로 상위 10개의 종목들이 포함되는 빅테크 기업들의 비중이 30% 이상으로 ETF의 메인 맛을 책임진다. 하지만 패티만으로 버거가 완성될 수는 없다. 양상추, 토마토, 아보카도, 양파 같은 신선한 채소들이 더해져야 맛과 영양의 균형이 잡힌다. S&P 500 ETF도 비슷하다. 혁신 기업들로 성장성을 더하는 동시에 금융이나 에너지, 헬스케어 같은 다양한 섹터들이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잡아준다. 이 조화 덕분에 시장의 변동성에도 든든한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다. S&P 500 ETF는 한 종목에만 의존하지 않고 500개 기업의 분산 투자에서 안정성을 확보한다. 아, 근데 양파가 좀 맵다. 그래도 다 같이 어우러지면 맛있어질 테니까 믿어보자. 이제 한 입. 육즙이 터지고 채소는 아삭하고 소스는 어라, 살짝 싱겁네. 소스를 좀 더 추가하면 딱 좋겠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맛을 수정할 줄 아는 감각. S&P 500 ETF도 비슷하다. 시대 흐름에 따라 구성 종목을 조정하며 항상 시장 트렌드에 맞는 기업으로 채워진다. 새로운 유망 기업이 등장하면 신중하게 추가하고 중요성이 떨어진 기업은 과감히 빼내는 방식. 중간중간 rebalancing을 통해 더 맛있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셈이다. S&P 500 지수는 말 그대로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지표다. 미국 주식시장 전체의 약 80%를 포함하고 있으니 미국 경제의 흐름을 가장 잘 보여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 지수는 단순히 상위 500개의 기업을 모아둔 게 아니다. 시대에 따라 계속 진화하며 트렌드에 맞는 기업들로 구성된다. 그래서 S&P 500은 단순한 지표를 넘어 미국 경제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선행 지표로도 쓰인다. 전 세계 투자자들이 S&P 500을 기준으로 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모든 재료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브리스킷 버거가 완성됐다. 번 위에 브리스킷 패티, 아삭한 채소, 그리고 풍미를 더하는 소스를 차곡차곡 쌓아 올리니 딱 S&P 500 ETF 같다. 맛도 좋고 영양도 골고루. 안정감 있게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 완성.
S&P 500 ETF는 글로벌 ETF 운용자산 상위 1, 2, 3위를 싹쓸이하고 있다. 거기다 S&P 500 지수를 기초로 사용하는 전 세계 ETF 규모만 2조 달러가 넘는다. 이 정도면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S&P 500 ETF가 얼마나 신뢰받는지 감이 오지 않나? 한마디로 미국 시장에 투자하고 싶다면 S&P 500 지수를 따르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얘기다. 마치 세계적인 미슐랭 셰프의 시그니처 버거 같은 느낌이랄까. 침이 고인다. 일단 사진 찍고 먹는 걸로. 2025년 트럼프 2.0 시대, 미국 증시는 벌써부터 달아오르고 있다. 전 세계 자금이 미국으로 몰리고 미국 증시는 다시 한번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러한 미국 경제 성장을 한 접시에 담아낸 S&P 500 ETF. 이제 맛있게 즐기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 너무 커졌나? 한 입에 들어갈까? 셰프는 좋은 요리를 위해 늘 고민한다. 최고의 재료를 고르고 정성껏 조리하고 거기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맞춰야 손님이 만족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준비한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특별한 이벤트. S&P 500 ETF를 포함한 미국 대표지수 ETF 보수를 기존보다 10분의 1 수준으로 뚝. 더 많은 투자자들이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부담을 덜어낸 셈이다. 셰프의 진심이 담긴 결정이다. 그 특별한 접시를 놓치지 말고 잘 챙겨보자. 좋은 요리는 하루를 채우고 좋은 투자는 미래를 채운다. 타이거 미국 S&P 500 ETF로 시작하는 맛있는 재테크. 지금 바로 한 입 베어 물어볼 차례다.